구글 웨이모는 누적 주행거리가 1억 킬로미터가 넘었어요, 이미. 무상으로.
네.
그런 차 우리나라는 안 되나? 제가 국회에서 몇 명의 국회의원에게 한번 화두를 던져서 논의를 삼아봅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어느 누구도 얘기 안 합니다. 왜?
네.
아니, 이 A택시는 투표권이 없어요.
이제 그런 환경도 물론 중요한데 산업적으로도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거든요.
네.
제가 뭐 작년에 진짜 전기차 캐즘이란 단어가 엄청 도배가 됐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그랬던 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도 좀 그랬던 것 같은데 올해는 어때요? 그러니까 미국, 중국은 일단 빼고 유럽이 좀 궁금해요.
캐즘이라고 하잖아요.
캐즘.
이게 언론이 만들어낸 아주 잘못된 이 캐즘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실제로 안 팔렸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우리나라만 전년 대비 조금 줄었을 뿐이에요.
네.
왜?
네.
보조금 감소되면서.
음, 음, 음.
그러면 글로벌을 봐야지. 전 세계 캐즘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더 많이 팔렸는데 증가세가 좀 둔화된 정도?
그렇죠.
아,
이를테면 이런 거지. 2020년이 2019년 대비 한 100% 증가를 했다고 치면 2021년은 2020년 대비 한 20% 증가한 거예요.
네.
증가율이 전년도는 100%, 올해는 20%니까 80%포인트 빠졌네?
음, 음, 음,
캐즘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주 잘못된 판단이에요. 잘 아시겠지만 사실 전기자동차로 간다는 건 이동수단을 바꾸는 개념이 아니에요.
음, 네.
에너지를 바꾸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모든 산업 중에 1차, 2차, 3차, 4차, 5차 여러 가지 산업을 차수로 분류를 하는데 가장 기저에 있는 게 에너지잖아요.
음, 음,
인간으로 따지면 식량이 가장 1차 산업이고 산업에서는 에너지가 1차 산업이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수송 부문에서 화석연료가 전기에너지로 바뀌는 건 완전히 에너지가 바뀌는 산업이에요.
음, 네.
저는 이거를 뭐냐면 동력 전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이 동력 전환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점진적으로 계속 바뀌는 거예요. 글로벌에서 올해 상반기에 946만 대의 전기차가 판매가 됐단 말이에요.
네.
이게 전년 대비 31% 증가한 거예요. 그럼 이게 캐즘이냐고요?
와. 네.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통 15에서 20%씩 해마다 꾸준히 증가하는 게 원래 정상적인 단계에 있던 거예요.
음,
그러면 그때 갑자기 늘어났던 걸 우리는 캐즘이 아니라 역으로 과열이라고 표현했어야지.
음.
그럼
중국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혹시 중국 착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중국을 빼도 그래요. 중국을 빼도 348만 대가 팔렸는데 21.8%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중국을 빼고 얘기하자라고 하잖아요.
네.
빼도 이만큼이에요.
그러네요. 22% 정도 되네요.
그러면 북미, 지금 북미가 조금 줄었어요.
네.
북미가 줄어든 이유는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제 IRA 폐지한다고 하니 상대적으로 좀 줄어든 경향이 좀 있고, 반면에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워낙 친환경의 이슈가 많다 보니까 유럽은 올해 상반기에 28.3% 증가했어요.
음, 음, 네. 음, 어. 네.
그러니까 해마다 증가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중국을 빼도. 이거 뭐 중국 빼고 얘기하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이제 더 이상은 논리적으로 반박을 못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올해 상반기에 많이 증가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전기차 제조사들이 제품을 많이 쏟아내서 그래요.
음.
제품의 종류가 몇 개 없을 때는 시선이 안 가지만 계속 나와.
그쵸. 맞아요.
그러면 여기도 한번 기웃, 저기도 한번 기웃, 기웃, 기웃 되다가 사람들이 사네?
음, 음, 음,
사본 사람한테 가서 물어봐요. 어때? 괜찮아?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네.
처음에 전기차 선택하시는 분들은 프라이드가 엄청 강해요.
음, 음,
공부도 많이 했고 이미 괜찮다는 걸 체감적으로 알고 있어요.
음,
그러면 그 좋은 거니까 전파하고 싶은 욕망이 엄청 뛰어나.
네. 아,
그래서 우리가 리서치해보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차종을 주변에 적극적으로 추천할 의향이 있습니까?
네.
라고 물어보면 내연기관은 그냥 뭐 so so, 전기차 90%가 넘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홍보대사가 되는 거야.
어, 어, <laughs>
괜찮아! 야, 사봐! 지금이야! 어?
네.
이렇게 푸시를 하는 거야.
음,
야, 너 저기 한 달에 기름값 얼마 써? 나 한 30만 원 쓰는데 내가 한 달에 2만 원밖에 안 쓰잖아. 너 28만 원 절약하면 와이프 치킨 사주고 애들 귤 사주고 갈 수 있다?
네.
이런 경제적인 거를 장점을 부각을 많이 시키니까 괜찮나 보다. 근데 작년에 화재가 났는데 불안해. 그런데 그 화재를 이제 서서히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생기는 거예요. 자동차 화재와 이 화재가 확산되는 것, 이건 별개의 문제구나. 그러니까 청라에서 확산된 거는 스프링클러 같은 방화시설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확산이 된 거잖아요.
네. 안 돼 있어서.
이제 그거를 분리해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게 과학적인 사고이긴 하죠. 그래서 자동차 화재율만 보면 그렇게 전기차가 높은 것도 아니고, 게다가 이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장치들을 많이 해놨잖아요.
음, 음,
배터리에 충전할 때 과충전되지 않게 통신으로 연결해놓고, 얘가 주차하면서 계속 배터리 감시해서 만약에 정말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차주한테 바로 연락을 해주거나 서비스 센터로 바로 소식이 갈 수 있도록 통신 체계를 만들어놔서 거기에 대한 안심도 좀 하고 있어서 그렇게 해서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
음, 음, 음. 자동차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께 무례한 질문일 수도 있겠으나 차 자체를 좀 줄이는 건 필요하지 않을까요?
거예요.
차량 대수 전체를.
아니요, 맞는 얘기예요. 우리나라 인구가 5216만 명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죠?
음.
자동차가 2700만 대라고. 근데 5200만 명 중에 운전면허 보유자가 몇 명인 것 같아요?
차가 2,700만 대니까 한 2,500만에서.
일단은 2500만이면 대한민국을 대단히 젊은 인구로 보신 거예요.
아, 하긴 애기들 빼고.
저 애기들 다 빼고 하면 만 18세부터 면허 취득이 가능합니다.
어, 어, 네.
그러니까 그 이상으로 보면 지금 3,400만 명 갖고 있어요. 근데 3,400만 명이 다 운전하는 거 아니잖아요.
음,
뭐 나이 먹어서 안 하고 면허는 갖고 있으나 장롱 면허도 있고, 그런 분들 다 빼면 사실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한 명당 한 대를 갖고 있다 이렇게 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인구 면허 대수 하면 한 대당 1.4명이고, 여기서 운전하지 않는 사람을 빼버리면 대략 한 대당 한 명 이렇게 보유하고 있으니 사실은 대한민국은 자동차 포화국이에요.
네. 음, 음,
줄여야죠. 줄이는데 여기에 줄이려면 덜 팔리면 돼요. 1년에 우리나라가 신차가 대략 한 174만 대에서 175만 대 정도 판매가 되는데, 요거 이제 해마다 160만 대, 150만 대, 140만 대 이렇게 하면 등록 대수 점점 줄겠죠.
네. 음, 음, 음,
폐차로 빠져나가는 게 있으니까 그럼 줄어들 거예요. 그렇게 되면 될수록 일자리가 해마다 20만 명씩 날아갈 거예요. 그 다음에 정부가 걷어들인 세수가 10조 단위로 빵꾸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자동차에 걸려있는 세금 규모가 너무 커요.
음, 음.
세금이 어떻게 돼 있냐면 들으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처음에 차를 삽니다.
네.
그 안에 개별 소비세, 교육세, 그다음에 부가세가 들어있어요.
음. 음. 네.
자, 3종 세트. 샀어. 그다음에 이제 동네 가서 등록을 해야죠.
음.
취득세, 자치단체에다 세금을 냅니다.
음.
거기다 또 교육세 또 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하죠? 갖고 있는 보유 단계 아니에요.
네.
보유 단계에서 기름 넣죠.
기름 넣고.
기름의 절반이 세금. 그 다음에 분기마다 당신은 이 차를 보유했는데 당신이 육상 도로를 운행할 때 그 육상 도로를 자치단체가 다 보수해서 관리를 하니까 거기를 이용하는 비용을 내세요라는 개념이 보유세예요.
네. 음. 음. 아, 네.
그게 자동차세야. 그걸 두 번 냅니다. 그래서 연간 한 50만 원 정도 내요.
어. 네.
여기서 안 끝나요.
음.
처음에 등록할 때 지하철이 있는 동네는 지하철 공채를 물론 나중에 바꿀 수는 있지만 의무적으로 채권을 사야 돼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럼요. 채권을 의무적으로 사는데 그걸 가지고 있으면 돼요.
오. 네. 네. 네.
그럼 5년 뒤에 이자 쳐줍니다. 근데 이자가 그렇게 유의미한 이자가 아니야.
네. 네.
그래서 그냥 되팔아버려요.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응, 응.
그렇게 따지면 대략 한 10가지 이상이 돼요. 그러니까 자동차가 예전에 사치품이었을 때 너무나 많은 세금을 부과해 놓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줄이면 그만큼 세수가 줄어서 교육세에 특히 영향을 받아요.
음. 줄어요. 아.
그러면 줄이면 당연히 유류세도 떨어지겠죠.
음.
반대로 그러면 친환경차가 늘어나, 전기차가.
네.
그러면 전기차에 지금 에너지를 쓰고 있는 1kWh의 에너지라는 곳에 과연 유류세만큼 세금이 붙어 있나?
네.
안 붙어 있어요.
음.
제가 알기로는 부가세만 붙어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면 여기도 넣어야 돼요.
네.
언젠가는.
네.
그쵸?
네.
넣어야 돼요.
네.
그러면 이거 경제성 떨어지겠죠. 지금 전기차 타는 사람들한테 당신 충전료에다가 1kWh당 600원의 세금 붙일게요. 그럼 난리 나죠.
네. 네.
안 사죠.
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균형적으로 맞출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거예요. 그 방법은 좀 미안한 얘기인데 내연기관차 보유자한테 세금 더 걷으면 돼요.
음. 네. 그래서 갈아타도록 또 유인을 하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에 환경부가 제시했던 개념 중에 하나가 탄소세라는 게 있어요.
네.
자동차 탄소세 기억나시죠?
네.
그게 그거였어요. 배기량이 크고 상대적으로 화석연료를 많이 쓰는 자동차에 추가적으로 징벌적으로 탄소세를 더 부과하고 그렇게 되면은 구매력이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이제 작은 차를 많이 사겠죠.
음. 네. 음. 음.
근데 왜 그 당시에 이게 막혔었냐면, 왜 시정이 안 되냐면 산업의 논리로 막힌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나 정부나 기재부다 자동차 회사는 큰 차 팔면 돈이 많이 남아요.
음.
근데 기재부도 비싼 차가 팔리면 세금 많이 들어와요.
아.
탄소세가 그렇게 적절치 않다라는 걸로 해서 막힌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환경은 늘 이렇게 밀려요. 산업 논리.
네.
근데 이젠 아니라는 거죠.
저는 근본적으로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로 진짜 완전히 넘어온 시대에서도 지금과 같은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가 조금 염려스러워요. 왜냐하면은 전기차를 만드는 거에 어떤 허들은 내연기관차보다 좀 낮잖아요. 그리고 고유 브랜드 뭐 테슬라도 있고 BYD도 있고 아, 저 요새 폴스타 너무 예쁘더라고요.
예. 예.
폴스타 뭐 이런 데도 막 생기니까 현대 기아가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예, 예. 그게 이제 이렇게 봐야 돼요.
음. 음.
1년에 지금 지구상에서 판매되는 자동차 대수가 9,500만 대에서 9,600만 대 수준이에요.
음.
연간.
음.
근데 이게 1억 대를 넘을 거냐? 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제 기억에 제가 20년 전에만 해도 그 지구의 인구는 60억이었거든요.
음.
지금 80억 됐잖아요.
네.
근데 그 사이에 자동차는 20년 전에도 한 8천만 대 이상 팔았거든요.
어.
근데 1억 대를 아직까지 못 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점점 수요는 한정될 것이다.
음. 음.
그 1억 대라고 가정을 해도 그중에 대체 연간 판매되는 자동차가 몇 대여야 전기로 다 바뀔까? 근데 지금 지구상에서 운행되거나 주차돼 있거나 아무튼 폐차가 되지 않고 등록이 돼 있는 차는 대략 16억 8천만 대로 추정을 해요.
음. 16억대.
네.
야, 네.
그런데 그 16억 대가 다 전기로 바뀌려면 1년에 1억 대가 전기로 다 바뀌어도 이게 한 50년이 걸릴 거예요. 왜냐하면 한 번에 바뀌는 게 아니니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어느 한순간에 갑자기 와, 내일 아침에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음.
자, 올해 판매될 9,700만 대는 죄다 전기차입니다.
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여기에서 올해는 한 1,300만 대 정도 예상을 합니다.
음.
그럼 이듬해는 1,600만 대 정도 예상을 합니다.
네.
이듬해는 2,000만 대 정도 예상을 합니다. 이렇게 늘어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대비를 해 나가는 거예요. 내연기관 자동차에 oriented가 돼 있는 회사들, 대형 회사들, 이 회사들이 얼마나 빨리 전환을 하느냐는 그 회사의 경영 전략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미국 회사들은 좀 늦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워낙 기름을 좋아합니다.
네. 음.
게다가 이제 트럼프 형님이 자꾸 또 기름 쓰자고 하니까.
음.
제가 볼 때 미국 회사는 지금 시간을 버는 거예요. 미국이란 나라가 자동차 산업을 글로벌에서 주도했던 나라예요.
네.
그런데 중국이 어느 순간에 전기 자동차를 가지고 글로벌의 전기차 산업을 주도해요.
음.
그러니까 한쪽은 내연기관 산업을 주도하는 국가고 한쪽은 전기차를 가지고 주도하는 국가야.
음. 음.
그럼 둘이 붙었어요.
음.
근데 그러면 어디로 가요?
저, 네.
전동화로 가요. 그럼 여기는 조금 늦었잖아요.
음.
그럼 이게 빨리 가면 안 돼요.
음.
천천히 가야 돼. 예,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오히려 미국 내에서 우리는 아직 전동화 하지 마.
음. 음.
차라리 기름 더 팔아.
음.
그리고 이 돈 벌어.
음.
돈 벌어서 중국과의 경쟁을 준비해. 라고 하는 메시지로 저는 해석을 해요. 트럼프의 지금 회귀 정책을.
빨리 자국 내 시장을 늘려야 빨리빨리 전기차도 만들고 기술 개발도 하고 하지 않을까요?
아, 이거는 한 번에 확 늘릴 수 있어요.
네. 어.
왜? 이거 돈싸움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미국 자동차 회사들이 중국과의 경쟁이 가능한 수준의 공급망, 가치 사슬을 만들 때까지 트럼프가 시간을 벌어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그 시간을 벌어준 거에 대해서 미국 자동차 회사들이 일단 반겼고, 안 그러면은 정치적인 이유나 여러 가지 의미를 봤을 때 앨런 머스크하고 그렇게 친했는데, 앨런 머스크는 전기차 보조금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게 있겠어요?
음. 음.
그냥 벌어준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트럼프 정부가 끝나면 그때부터 본격 미국과 중국의 전기차 경쟁이 시작될 거다.
음. 음.
그럼 그때 두 거대한 공룡이 글로벌 시장을 가지고 붙는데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이에 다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내연기관도 하고 안 했던 EREV라고 주행거리 연장 전기차도 개발하고 수소도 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하고 battery electric vehicle도 하고.
하고. 음. 음. 음.
네, 우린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이게 에너지라는 게 그렇잖아요.
네.
우리는 grid가 잘 돼 있어서 저기 삼척에서 발전을 해도 수도권을 갖고 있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음.
송전탑 오니까. 근데 발전 자체가 안 되는 나라 있잖아요. 개도국 같은.
음.
거기를 전기차 갖다 주면 밤에 정전되는데 수시로 전력도 부족하고 그런 나라는 전기가 갖다 줘도 쓸 수가 있겠어요?
음. 음.
그런 나라는 뭐 어떻게 하지? 그럼 그런 나라는 계속 내연기관 써가지고 화석연료 써가지고 탄소 배출 많이 하고 있고 한쪽에서는 전기차를 절감하고 있고 순 배출량은 똑같네?
음.
그게 이제 곤란한 거예요.
음.
그런 경우에 이제 e-fuel이라고 개념이 있어요.
네.
수소하고 이산화탄소 결합한 연료인데 그 연료를 그냥 액체 연료니까 그냥 기존의 주유소 인프라망 이용해서 그 연료를 씁시다.
음. 음. 음.
그 연료를 쓰면 이산화탄소가 순증가진 않아요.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서 섞어서 액체로 만들고 태우는 건 타는 건 수소가 타고.
음. 독일이 그걸 좀 많이 미는 것 같던데.
그렇죠.
예.
왜냐하면 내연기관 산업이 견고한 나라일수록 그 내연기관 산업을 유지하고 싶어 해요.
음. 음.
그래서 2035년도에 유럽연합이 e-fuel을 쓰게 허락을 해줬는데 조건이 있었죠.
음.
왜냐하면 내연기관 차는 내가 안에 이제 엔진은 어떤 연료가 들어오든 압축해서 태우면 되잖아요.
음. 네. 음. 네.
이게 e-fuel인지 이게 뭐 휘발유인지 이게 분식인지 짬뽕인지 짜장 난 모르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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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밀가루만 들어오면 되는 거야.
음.
근데 이제 이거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음.
구분하는 시스템을 넣었을 때만 판매를 이제 허용을 해주기로 한 거죠.
음. 음.
이제 전력 인프라가 부족한 나라에는 EREV라고 해서 주행거리 연장 전기차를 하자.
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화석연료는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무언가 연소에 의해서 동력을 얻어야 되는 장치가 필요한 나라는 이 동력의 연소를 활용을 하되 가급적 바퀴를 굴리는데 이 동력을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발전만 하게 쓰자.
음. 음.
차 안에서 내부 발전만.
음. 음.
그렇게 하면 이게 친환경 연료니까 탄소는 배출이 돼도 다시 포집해 쓰니까 전체 순 배출량은 증가하지 않을 거 아니냐.
음. 음.
그런 나라는 이제 e-fuel을 쓰자 라고 하는 게 독일이나 그런 내연기관 또는 에너지 회사들의 이제 주장인 거죠.
음.
그래서 복합적으로 이제 가는 건데, 반면에 이제 일본이나 우리나라는 e-fuel도 하지만 기체 기반의 수소를 가지고 연료전지에서 전기 만들어 써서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하고 일본은 공통점이 아주 많아요.
음.
둘 다 기름을 다 수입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의지와 무관하게 호르무즈 해협에서 이란과 미국의 사이가 안 좋아서 해협 봉쇄되는데요.
음.
그러면 국제 기름값이 요동을 치잖아요.
음.
우리랑 무슨 관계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만큼 국제적인 이 질서와 정세에 따라 가지고 에너지 가격의 변동성을 예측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친환경을 하자라고 나오니 한국하고 일본은 아예 화석연료에서 수소로 독립하고 싶은 거예요.
왜 유럽이나 이런 데 보면 탈내연기관 뭐 이런 거 선언한 나라들이 꽤 있잖아요. 어쨌든 대세는 전기차이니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냥 전기차야 라는 거를 확실히 정부가 정해줘야 빨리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예를 들면 일본은 자기들 하이브리드 여태까지 잘 만들고 하니까 빌빌대고 있잖아요. 전기차 와서. 중국은 아 우리 내연기관차 그렇게 하려고 했지만 아우 어렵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전기차 승승장구하고 있고, 이런 것처럼 우리도 뭔가 그렇게 확실히 그냥 방향을 찍고 가는 게 막 지금 막 포트폴리오 다각화도 뭐 남아있는 시장 감안하면 좋을 수도 있겠으나, 에,
아, 이게 어려운 질문이 왜 그러냐면 제가 재미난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예, 미국에서 자동차가 대중화되면서 10년대에 GM은 제조사라는 이름으로 회사를 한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GM이라는 건 기업 이름이잖아요.
네, 음,
GM 브랜드는 없어요. GM 산에 뭐 쉐보레, 뭐 캐딜락, 뭐 이런 게 있는 거지. 그래가지고 GM이 거의 한 100년 동안 글로벌 자동차 규모 1등을 해온 회사예요. 그 1등은 뭐냐면 방향성을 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쪽으로 방향이 갈 것 같아 그러면 다 그걸로 따라가요. 이제 그러다가 1등을 넘어선 게 폭스바겐이에요. 폭스바겐이 한 몇 년 1등 했습니다.
네,
근데 폭스바겐은 1등을 해본 적이 없다 1등이 된 거예요. 여기가 방향성을 정해야 또 우르르 따라가요. 근데 폭스바겐은 그때 디젤을 방향성을 정했던 거예요.
음, 네, 네, 음,
우린 따라갔어요. 따라갔는데 결국 폭망했어. 그러니까 뭐 많이 팔긴 했죠. 어쨌든 그 방향은 틀렸다라는 거지.
네,
그러다서 최근에 이제 도요타가 지금 1위를 해요. 도요타의 방향성은 하이브리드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 모든 자동차가 일단 따라가. 왜? 얘네가 규모가 크기 때문에.
아,
시장을 많이 만드니까. 자, 그러면 이건 기업의 분류고, 자, 국가의 분류로 가서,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음, 음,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전기로 가는 게 맞긴 맞아요.
네.
근데 섣불리 전기로 확 전환을 시켰을 때 갑자기 사라지는 일자리 문제부터 앞서 말씀드린 세금, 이게 너무나 많은 이해관계가 걸려 있어요.
일자리와 세금과, 음, 음,
그러면 이걸 한 번에 준비해서 가면 가장 혁신적이고 개혁적인데 너무나 많은 그물들이 걸려 있어서 그렇게 가기에는 뒤에서 끄집어 다니는 저항도 어마어마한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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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드릴까요? 이건 좀 다른 얘기긴 한데 혹시 저기 샌프란시스코 가보셨어요?
네, 네,
그 로보택시 다니죠. 그 안에 운전자 없어요. 네, 그거 이제 앱으로 불러가지고 타는 로보택시입니다. 말 그대로 무인 자율택시.
네,
샌프란시스코와 LA, 라스베가스, 중국의 우한, 베이징 많이 돼 있어요.
음, 네, 네,
그리고 이미 상용화 막 되고 있습니다. 구글 웨이모는 누적 주행거리가 1억 킬로미터가 넘었어요. 이미. 무상으로.
네,
그런 차 우리나라는 안 되나? 우리나라 한 대도 없어요. 택시 인간 운전자의 일자리 문제가 직접적으로 걸려 있어서 그래요.
음,
전기 자동차로 바로 빨리 갔을 때 이 내연기관 관련된 수많은 일자리와 저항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분출되게 돼요.
음,
그러면 그거를 역할을 조정하는 역할이 바로 뭐죠?
음,
정치 아니에요. 정치가 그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음,
우리나라 AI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사실 AI의 끝판왕이 자동차예요.
음,
정말로. 물론 마지막 진짜 끝판왕은 휴머노이드 로봇이 정말 감정적으로 대화하는 거지만 우리 도로상에서의 끝판왕은 자동차야.
네,
그러니까 이미 다닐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음.
근데 이게 다니는 순간 택시 사업자하고 갈등, 개인 택시 보유자와 갈등, 화물차 보유자의 갈등. 왜? 그 가치가 다 떨어질 거니까.
음.
그래서 이거는 논의를 해야 돼요. 제가 국회에서 몇 명의 국회의원에게 한번 화두를 던져서 논의를 삼아봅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어느 누구도 얘기 안 합니다. 왜?
네. 부담스럽거든요.
아니, 이 A택시는 투표권이 없어요.
음. <laughs> 그렇죠.
네. 근데 인간운전 개인 택시는 투표권이 있어요.
네. 음, 음, 음.
이 문제 때문에 우리가 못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 이 방향은 맞아.
음.
확확 가고 싶어. 하지만 확확 갈 수 없는 이유는 그 저항들을 다 극복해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 저항이 어마어마합니다.
음. 음. 음.
쉽게 못 바꿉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바뀌어야 돼요. 왜냐하면 소비도 마찬가지예요.
음.
소비자들도 한 번 안 바뀌어요.
네.
자동차 회사가 기아가 저희는 앞으로 내연기관 안 내놓겠습니다 하고 전기차만 다 내놨을 때 팔려야 기업도 생존하잖아요.
음.
시장에서 안 산단 말이에요.
음.
보조금을 줘도 아직은.
음.
그러니까 아직은 소비자들의 인식도 다 바뀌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네.
인식 전환, 공급, 인프라 같이 가는 거고, 이게 어느 순간에 가다 보면 우리 저 눈덩이 효과라는 걸 알잖아요.
음. 네.
일정 부분 눈덩이 효과가 생기면 이제 그때부터 알아서 이제 굴러가는 거죠.
음.
그때는 속도가 빨라지겠죠.
음. 음. 현실적으로 걸려있는 것들이 너무 많다. 또 그러니까 또 역으로 그래서 역시 돌고 돌아 결국 정치가 중요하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네. 네, 중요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제로에너지바가 문을 연 지 이제 2년이 넘었는데요. 2년을 맞아서 새로운 인연과 함께 시즌2를 열려고 합니다. 저 같은 사람을 또 구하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네, 더 멋진, 더 훌륭한 분과 함께 시즌2가 열리기를 기대하면서 저는 이만 작별 인사를 전할까 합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